안녕, 저는 안전성평가연구소의 퍼플맨이에요. 오늘 저희가 공기청정기 조립하기에 앞서서 안전성평가연구소가 어떤 기관이고 그리고 어떤 연구를 하는지 한번 알아보고 본격적으로 공기청정기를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 안전성 평가란 무엇일까요? 안전성 평가는 우리가 먹는 약이나 쓰는 화장품, 세제 같은 것들이 우리 일상생활에서 사용했을 때 과연 안전한지를 연구하는 것을 안전성 평가라고 합니다. 독성 평가를 통해서 우리 몸에 안전한지, 써도 되는지를 알아보는 작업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 바로 이 비임상 시험을 하게 됩니다. 비임상 시험이 뭐냐면 이런 화학물질이 안전한지 보기 위해서 사람한테 직접 이렇게 쓸 수 없으니까 동물들한테 확인을 먼저 하는 작업을 비임상 시험이라고 해요. 이 비임상 시험을 통해서 안전성이 확보되면은요, 그 다음에 이제 사람한테 직접 투여도 해보고 몸에 사용도 해봄으로써 아, 이게 정말 안전하구나, 앞으로 사람들이 더욱더 많이 써도 되구나 라는 결과가 나오면 이제 본격적으로 제품으로 나와서 사람들이 쓸 수 있게 됩니다. 자, 이것처럼 안전성 평가 연구소는요, 안전성 평가를 하기 위해 설립된 기관이에요. 이렇게 화학이나 바이오, 각종 화학물질에 대한 안전성 평가를 연구하고 기술 개발을 함으로써 국가 산업발전 및 보건복지 향상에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사실 하나, 안전성평가연구소는요, 국내 유일의 독성을 연구하는 정부 출연 연구기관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유일하게 이런 독성 평가를 하고 있는 중요한 기관이겠죠? 그리고 안전성평가연구소는 이렇게 세 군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대전, 다음은 전북 정읍, 마지막으로 경남의 진주, 이렇게 세 군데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각각 이 세 군데에서 연구하는 분야가 다양하고 달라요. 그러면 어떤 연구를 하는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독성 연구에는 예측 독성, 일반 독성, 흡입 독성, 환경 독성 연구가 있는데요. 대전에서는 동물 실험을 대체하는 이런 예측 독성과 그리고 표준화된 독성 시험인 일반 독성 연구를 하고 있고요. 전북 분소에서는 호흡기를 통해서 체내로 흡입되는 그런 기체에 대한 흡입 독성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남 분소에서는 우리가 사용하는 물질들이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는 환경 독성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알아볼 건 바로 미세먼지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원래는 봄, 가을에 가장 심했는데 요즘 들어서는 일 년 내내 미세먼지 때문에 고생을 하고 있어요. 황사랑 미세먼지가 오면 하늘이 뿌옇게 되죠. 이게 정말 위험한데요. 미세먼지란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아주 조그만 먼지예요. 근데 이게 왜 위험할까? 바로 미세먼지가 사람 몸에 들어와서 폐나 심장, 간과 같이 몸속에 들어오면은 정말 안 좋은 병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 안전성평가연구소에서는 실제로 미세먼지가 어떤 영향을 사람한테 미치는지 확인하려고 인공 미세먼지를 만들어서 실험을 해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사람 몸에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칠까를 보기 위해서 정상세포와 손상세포를 비교해서 아, 사람한테 이런 영향을 미치는구나 라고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미세먼지 연구를 아주 열심히 하는 게 보이시죠? 자, 그러면 이 공기에 항상 떠다니는 미세먼지, 그렇기 때문에 공기를 정화시키는 공기청정기의 역할이 정말 커졌는데요. 그래서 저 퍼플맨과 한번 공기청정기를 진짜 조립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그럼 이제 저희가 공기청정기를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 건데요. 저희가 보내드린 공기청정기 키트가 있죠. 거기 보면은 이렇게 우드락 소재의 판때기랑 그리고 모터랑 프로펠러, 그리고 이렇게 설명서가 있거든요. 이 설명서 같은 경우에는 어, 저랑 이렇게 만들지만 설명서만 보고도 여러분도 아주 쉽게 만드실 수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보내드린 이 에이에이 건전지 이렇게 있으실 거예요. 어려우시면은 이 설명서 먼저 읽어보시고 같이 조립해봐도 좋고요. 자, 그러면 공기청정기를 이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이걸 다 까야겠죠? 어, 자, 이 재료들을 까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우드락 소재로 하나, 둘, 셋. 세 개가 있고요. 그리고 모터랑 프로펠러, 필터, 건전지, 배터리 덮개가 있습니다. 먼저 이걸 만들려면요, 여러분, 이 우드락에 있는 이 친구들을 다 빼주세요. 이렇게 다 먼저 빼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이 구멍들 있죠? 구멍도 뽕뽕뽕 뚫어주세요. 이렇게 빠르게 뽕뽕뽕뽕 뚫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이렇게 정리가 됐으면요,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게 이 친구예요. 이 친구를 어떻게 하냐면, 이 아까 전선이 두 개 달린 덮개 있죠? 이 덮개의 두 부분을 빼주시고요. 이 사이로 이 선을 빼줍니다. 이렇게 빼줘요. 선을 빼주신 다음엔요, 이렇게 빼고서 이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꼼꼼함이 필요한데요. 이 모터에 여기 보면 이어지는 이 구멍 부분이 있죠? 각각 하나씩, 자, 이렇게 모아가지고 해야 잘 이 구멍에 들어가겠죠? 이, 이 집중력이 필요해요, 여러분. 모아서 쫑 이렇게 하면은 어때요? 이렇게 구멍에 나왔죠? 어우, 어려워. 예, 여러분 집중력이 진짜 필요한 거니까요. 하면서 꼼꼼하게, 예, 안 된다고 욕하지 마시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빨간색도 한번 넣어볼게요. 예, 바로 됐죠? 침착하게 하니까 이렇게 침착하게 이어줍니다. 예, 됐어요. 이렇게 몇 번 돌려줘요. 돌리면 짠, 이어졌죠? 어. 이렇게 이어졌으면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너무 쉽습니다. 너무 쉬워요. 자, 여기서 이 친구를 넣어줘야 돼요. 이 친구. 이 친구를 넣고 그 다음에 이 프로펠러로 이렇게 닫아줍니다. 그 다음에 자, 다시 이 친구들의 옆 몸, 몸통을 같이 끼워줄게요. 이렇게 끼, 끼우고 끼고, 자, 그 다음 여기 천장 윗뚜껑 부분도 이 위에 같이 넣어주세요. 자, 넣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차근차근 옆면을 연결해주면 됩니다. 자, 어때요? 벌써 그럴듯한 그 공기청정기의 모습이 나타나죠? 그 다음에 자, 공기청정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 공기청정기는 미세먼지나 황사와 같은 먼지들을 걸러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필터를 덮어줘야 돼요. 이 필터를 여기 옆면 보이시죠? 옆면에 감아줍니다. 그럼 공기, 빨아들이는 공기가 이 필터를 지나가면서 공기가 여과되고 깨끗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필터를 이렇게 쭉 이어주시, 이렇게 둘러주세요. 자, 이렇게 필터를 둘러주시면서 이 위에 이 친구 있죠? 이 친구로 덮어주세요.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는 거예요. 필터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하면 어때요? 자, 필터까지 이렇게 있는 공기청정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밑바닥 보이시죠? 이 밑바닥 보이시죠? 이 밑바닥에는 얘네가 공기청정기 받침대거든요. 이 공기청정기 받침대를 달아주시, 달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달아주시고 건전지 덮개를 여기 한쪽 면에 붙여줄 거예요. 자, 붙이기 전에 저희는 이거를 열어서 아까 저희가 준비한 건전지 있죠? 이 건전지를 넣을게요. 건전지를 넣고 배터리를 닫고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이쪽 스위치 반대편에 붙여가지고요. 한쪽 면에 이렇게 붙였습니다. 이렇게 자, 붙였거든요. 한쪽 면에. 자, 그러면 이렇게 받침대까지 있는 훌륭한 공기청정기가 완성됐어요. 그러면 과연 작동이 되는지 이 스위치를 켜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어때요? 이 프로펠러가 돌아가는 게 보이시죠? 냄새를 한번, 공기의 냄새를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음, 아주 상쾌하고 맑은 공기 냄새가 느껴져요. 자, 이렇게 공기청정기 만들기 완성입니다. 짜잔! 어때요? 퍼플맨이랑 하니까 쉽죠? 혹시나 어려운 친구들이 있다면은 부모님이나 선생님께 물어봐서 함께 꼭 만들 수 있도록 하시고, 이렇게 퍼플맨과 함께한 공기청정기 만들기 체험 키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